정자왕 알파치노 83세의 자식을 기대하다. 청춘의 불로초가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바로 할리우드예요. 믿기 어려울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사랑하는 83세의 배우 알 파치노가 네 번째 자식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흥미진진한 사실은 그의 매니저에 의해 확인되었고 헐리우드에서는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팬데믹 시대의 사랑. 행운의 여성은 누구일까요? 바로 알 파치노의 여자친구, 젊고 생기 넘치는 29세의 누르 알팔라입니다. 그들의 로맨스는 COVID-19 팬데믹의 불확실한 시기에 피어났습니다. 세상이 보이지 않는 적과 맞서면서 알팔라와 파치노에게는 사랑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임신 8개월 차인 알팔라는 곧 첫 아이의 엄마가 될 예정입니다. 할배 킬러 누르 알팔라에 대해. 누르 알팔라는 헐리우드 세계에 낯설지 않습니다. 그녀는 영화 산업에서 그녀의 명성을 쌓았으며 빌리 나이트, 리틀 데스, 브로사 노스트라 등 여러 성공적인 영화 제작을 이끌었습니다. 대배우 알 파치노의 품에서 사랑을 찾기 전에 알팔라는 음악가인 믹 재거와 사랑에 빠져 있었습니다. 알 파치노의 유산이 계속됩니다. 이미 3명의 아이들을 둔 아버지인 알 파치노는 아버지 역할에 꽤 편안해 보입니다. 그의 전문적인 삶과 개인적인 삶을 잘 조화시키는 능력이 알 파치노를 차별화시킵니다. 여자의 향기로 아카데미 시상식 최우수 배우상을 수상한 파치노는 스크린 안팎에서 계속 영감을 줍니다. 알 파치노와 드니로, 그리고 노익장. 흥미롭게도 이 소식은 알 파치노의 대부 파트2 공동 주연인 로버트 드니로의 발표 바로 뒤에 나왔습니다. 79세의 배우가 최근에 7번째 아이를 맞이했습니다. 이런 아기 소식들은 할리우드의 베테랑 배우들이 생명의 즐거움을 늦게 받아들이고 있음을 보여주며 그것이 가져올 수 있는 도전과 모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마무리하며 나이는 그저 숫자에 불과하며 이를 가장 잘 증명하는 사람이 바로 알 파치노입니다. 83세의 그는 다시 아버지로서의 여정을 시작하려 합니다. 그의 녹록치 않은 연기력이나 끝없는 생명력에 관계없이 파치노는 계속해서 기준을 재정의하고 수백만 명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네 번째 아이의 출생을 기다리는 동안 우리는 이 살아있는 전설의 놀라운 여정을 떠올립니다. 알 파치노의 인생에 더 많은 행복한 이야기가 있기를 기원합니다.